자, 그 다음으로 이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제 이름을 잘 안 쓰는데요. 잘 안 쓰는데 제 이름이 세 글자가 명확하게 나타나가지고 좀 거시기 하지만은, 예. 왜 웃으세요? 어. 아유, 그, 속으로 웃으시라고. <laughs> 그, 저도 그냥 속으로 안 웃고. 자, 이게 모란역이지 않습니까? 모란역에서 여기서 백오십 미터도 안 돼요. 이게 딱 재보니까는 백사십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 안에 있는 요 저기 빌라들, 빌라 이거 보이죠? 예, 요거거든요. 예. 이건데 요 일대 안에가, 요 일대 요, 요 동네가요. 요 동네가, 어, 어떤 계획이 잡혀 있느냐. 여기도 지금 요 지금 단지 안에 도로잖아요. 입장 똑같죠? 근데 여기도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제가 한번 열어봅니다. 열어보면은 뭐 없네요. 재건축, 재개발 이런 말이 없네요. 도로는 이쪽 도로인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눈에 들어오는 게 여기 혹시 보입니까? 이거예요. 사람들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어, 이 지구단위 계획이구나, 그런 게 있나 보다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버려요. 끝나버려요. 그런데 토지를 공부한 사람은요, 지구단위 계획이 있다 그러면은요, 이 지구단위 계획을 봐야 돼요. 볼 줄 알아야 돼요. 그걸 살펴봤더니 결론 어떻게 되느냐면은 요 동네 일대를 아파트를 <laughs> 지어야 됩니다라고 성남시에서 계획을 딱 짜놨어요. 어, 용적률 몇, 몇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떻게 지어라 라고 해가지고 딱 그냥 건축허가 넣을 때 이렇게 그려가지고 그림 그려갖고 건축허가 넣으세요 라는 내용이 지구단위 계획에 딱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요. 그럼 이 지구단위 계획을 어, 어떻게 알죠? 그 일반인들이 알 수 있습니까? 네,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번지수 가르쳐 주고요. 지구단위 계획으로 적혀 있는데 요 번지수가 들어있는 지구단위 계획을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실래요? 라고 이야기하면은 담당자가 보내줄까요? 보내줍니다. 안 보내주면은 어떻게 하느냐? 선생님, 안 보내, 보내줄 필요 없고요. 컴퓨터 앞에 계세요? 그럼 저 따라오세요 하면서 예, 예 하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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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면은 거기 딱 들어가 있어요. 지구단위 계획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못 찾을 뿐. 못 찾을 뿐. 그럼 그걸 보고 그걸 다운받으면 돼요. 다운받아갖고 이 도로가 있는 이 빌라 단지가 어떻게 변해갈 것인지 이거를 딱, 음, 그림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그 그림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는데 이제 현장을 한번 가보는 거예요. 분위기가 이제 현장 가가지고 부동산도 이제 알아보고 이랬더니 부동산에서 하는 이야기가 어, 이 동네 이런 계획들이 있어가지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해서 저기 조합도 있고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들을 수 있죠. 당연히. 지구단위 계획이 잡히면 그 동네 사람들은 부동산들은 거의 알아요. 동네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 음. 부동산들은 알아요. 왜? 밥 먹고 살려면 그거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 물건을 예, 이 물건을 입찰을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우선 이유를 압니다. 이 등이 얼마입니까? 제가 이억 삼천이백삼십만 원을 썼거든요. 이삼이삼 이삼일공공 머릿속에 막 머릿속에 해가 썼는데 이 등이 이억 삼천백오십만 원을 썼잖아요. 얼마 차이 났습니까? 뭐 몇십만 원 차이 안 났죠? 그죠? 한 칠십만 원 차이 났나요? 오십만 원? 육칠십만 원 차이 났나요? 예. 근데 결론이 뭐예요? 기각됐네요. 이거, 이거, 이거 유월달에 기각됐잖아요. 제가 이 등을 했었어야 이 물건을 제가 가져오는 건데, 이 무, 이게 뭡니? 무슨 소리까, 이게? 예. 이게 유월 십일 날 제가 일 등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받은 거죠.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 같이, 고-, 저기, 그거, 한, 그거 한 거예요. 같이 투자를. 어. 도로라서 이거는 나중에 소송 진행하는 거 이런 것들을 제가 대의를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 갖고 어쩔 수 없이 내 이름을 넣었어요. 어, 내 이름을 넣은 거예요. 왜 누구 다른 사람 앞으로 해놓으면은 또 이상하게 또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요것도 역시 나중에 매도 청구가 들어오면은요, 조합에서 매도 청구가 들어오면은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약 한 육억을 예상했어요. 오억에서 육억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이제 낙찰 매각 허가 결정까지 받고 끝났잖아요. 어, 끝났잖아요. 근데 이제 요런 것이 있죠. 토지 등기부에 보니까는 채권 금액이 여기 기술보증기금에 일억 오천 있죠. 또 신정에 삼천만 원 있죠. 또 기술보증기금 일억 오천 있죠. 이거 다 합해봤자 얼마입니까? 삼억 삼천밖에 안 되네요. 그죠? 삼억 삼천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 등한 사람이 삼억 삼천 저거를요, 채무자를 찾아가 가지고 갚아버린 거예요. 자, 일 등이 이억 삼천이백삼십을 썼는데 내가 이억 오천으로 해가지고 다 갚아버리고 나머지 당신한테 줄게.
요 상황 이해되세요? 음. 내가 이억 삼천을 썼을 때는, 썼을 때는 지가 배당받을 수 있는 금액이 법으로 배당받으면 얼마 딱 배당 잡히잖아요. 어. 자, 그러면은 야, 내가 이거 다 갚아, 이등이 이거 다 갚아버리고 네가 배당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내가 이천만 원 더 얹어줄게. 요렇게 하면은요, 채무자가 no 할까요? Yes 할까요? Yes 한 거죠. Yes 한 거죠. 그래서 채무자, 채무자하고 차순위 이 등하고 둘이서 손잡고 기술신보 갖고 갚고 채무자한테 <laughs> 건저당 갖고 다 말소시키고 나서 저한테 띠리릉 전화 오는데 공삼일이야. 느낌 지랄 같더라고. 그래서 말소 다 시켜갖고 갖고 왔는데 그냥 기각 처리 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 제가 이 등을 했으면은요, 저라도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절대 일 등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였네요. 그죠? 이거는 이 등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등을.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근데 이게 등기부에 채권 금액이 월등하게 많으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채권 금액이 오억도 한, 얼마 되지도 않잖아요. 이게 삼억 삼천인데 원래 채권 남은 금액이 뭐 한 이억 정도밖에 더 되겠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거 다 갚아버리고 채무자한테 돈 더 얹어준 거야. 얹어준 거야. 근데 이 스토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게 아니고, 예, 도로 투자하는 기본 마인드를 길을 막아가지고 사람들한테 힘들게 권리 행사를 해서 돈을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법테크로 도로를 투자하는 것이다. 법테크로. 어.